액션 스쿨은 그냥 들어갈 수 있습니까? 아니면 뭐 오디션 같은 걸 좀 보나요?
아, 면접 봅니다, 저희. 네.
아, 어떤 면접? 그 춤도 보고 뭐 이런 것도 있습니까?
네. 그러니까 그거를 사실 뭘 해봐라라 하진 않는데 각자 이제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준비를 해오니까요.
체조? 주특기. 아니 그 감독님 오디션 볼 때 뭐 했어요?
저는 그냥 발차기 몇 번 하고 끝났어요.
어우. 아, 그래요?
예, 그게 다른 사람들 제 앞에 지원자들은 막 뭐 연기했다가 발차기 했다가 막 울고 불고 막 하다가 막 갑자기 색소폰 불다가 막 이런 사람들이 있었는데
색소폰도.
색소폰을 불어요?
아, 제가 그 지금도 연락하는 형인데 아예 붙었어요.
붙었어요?
그냥 붙어갖고.
아, 그건 붙었어요.
근데 그냥 한 운동 한 달 하다가 힘들다고 나가더라고요. 예.
아, 그럼 그 형님 지금 뭐 하세요?
아, 지금 유튜버 하세요.
아, 그래요?
<laughs>
아, 그래요?
예.
어떤 이름이 뭐예요, 그분이?
아, 제
아, 형님 재밌으시네.
아, 웃기다.
아, 액션 스쿨에.
종혁이 형, 종혁이 형. 네.
주로 어떤 컨텐츠를 많이 하십니까, 그러면?
그 처음에 시작할 때 먹방 시작하셨다가 지금은 뭐 약간 인생 상담 이런 거 하시는 것 같아요. 아니, 예, 아무튼.
<laughs> 아, 인생 상담 지금 해주시는 거예요.
아, 예, 뭐 그런 거 하시는 것 같아요.
예.
그러면 저도 어릴 적부터 액션에 관심이 너무 많아서
조셉이 의외로 또 무술을 좀 해가지고 그런 게 좀 됩니다.
아, 예.
예.
막 덤블링 이런 것도 막 해요.
돼요, 돼요.
아, 진짜요?
네.
예.
아, 한번 보여주시.
저는 뭐
아, 농담입니다.
아, 좀 보여줄 수 있어요?
바로 뭐
아닙니다.
아, 돼요, 돼요. 조셉이 돼요.
저는 진짜
아, 진짜로. 아니, 죄송해요, 제가.
아니, 돼요, 돼요.
뭐 아니 저는 진짜
아니.
one hand로 이렇게 도는 것도 되고.
아.
바로 그냥 발차기 하고 누워서 덤블링.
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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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
그거 어려운 건데?
아, 하죠.
예.
자, 호! 호! 호!
아. 아.
아,
아.
뭐, 구궁 소리 났는데.
미끄러졌어. 아니. 하!
<laughs> 아니, 조금. 조금. 조금.
아, 미끄러져가지고. 아,
아.
아, 조셉 일로 와요.
미끄럽네. 아, 미끄럽네.
네, 미안해요, 내가. 아, 조셉이야. 아, 스타일만 구겼네.
아.
일어나는 것보다 뒤에 구궁이 더 걱정되던데.
자, 호!
약간 맷돌 찍는 소리야.
이게.
뭔가.
아.